이제 출발합시다. 오늘 날씨가 저기 꾸물꾸물하고 뭐가 올 것 같네. 자, 출발합시다. 이제 출동. 2단으로 가, 3단으로 가?
2단으로 가, 2단으로 가, 1단으로.
2단, 1단? 1단으로 어느 세월에 가. 이런 1단으로 가면 뭐 어느 세월 2단은 나야지 가지.
지가 꾸물럭 해서 걸 뭐 내가 꾸물럭 됐나?
그래도 빨리빨리 가려면.
지가 어떻게 계속 꾸물럭 꾸물럭 해서 그렇지.
아이고, 아이고, 이거 한번 출동하기가 쉽냐?
몇 시간이야, 몇 시간.
한번 출동하기가 쉬워? 3단 올려면 오고, 따라오려면 따라오고, 못 오려면 할 수 없고.
그래도 분리수거, 그래도 다, 저기, 분리수거 아니라, 그거 다 갖다 넣,
아이고, 아유, 힘들어.
그래.
이건 내가 힘드네, 이거. 모터가 굴러가는데 그냥 내가 힘들어. 승질이, 숨이 설떡거리네. 급해서, 마음이 급해서 그래, 마음이.
4월 달 거 넣었으니까,
마음이 급해서, 마음이 안정적이어야 되는데, 마음이 항상 불안정하니까.
돈,
그래서 마음의 병이라는 건가 봐. 마음의 병. 마음이 불안정하니까 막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숨이 차고. 아휴, 얼마나 재촉을 하는지 그냥. 가만히 있어야 마음이 차분해지는데 옆에서 자꾸 그냥 재촉을 하니까 네, 힘들어.
아, 그다음 그걸 하면 전화 빼버려요. 전화기 빼버려요. 그 다음에 그쪽 계속 버티는 전화.
이제 계속 그냥 옆에서 잔소리를 깔리니까 힘들어.
계속 꾸물럭 꾸물럭 뭐 해놓고 뭘 딴소리요.
다리가 아프니까 그러네. 다리가 아프니까 그러지. 그 몸이 아프니까 그렇지. 뭐 몸이 안 아프면은 꾸물럭꾸물럭 되나?
안 아픈 사람이 어디서 나도 지금 다리가 아파서 다리가 이렇게 아파서 쩔룩쩔룩 하면서도 가는데
하나 챙겨야지. 이거 전화기 챙겨야지. 옷 입어야지. 뭐 가방 챙겨야지.
난 계속 바람 쐬주고 뭐 청소하고 다 하더라도 뭐 나올 생각을 안 하고 갈 생각을 안 하니까 이제
뭐, 응? 그게 쉽냐? 그리고 좀 지방방송 끌어. 날씨가
다시가 이래서 다리가 계속 아프다면서
구름이 조금 끼었구나. 아주 흐린 건 아닌데 조금 흐렸어. 조금 흐리고 안경을 아예 안 꼈다. 난 안경을 안 껴서 눈이 부시다. 안경 끼면 자꾸 앞이 안 보여서.
뭐 시장을 뭘 봤어?
시장을 보고 간단하게 볼까지 뭐.
그러면 간다도 저기 전이라도 사러 가야 되는데 내일 목요일이지.
아유, 조용해. 먹지도 않은 거. 입이 짧아서 먹지도 않는 걸 뭘 그래.
아니 가시니 먹어.
입이 짧아서.
동그랑땡 그런 거 잘 좋아.
입이 짧아서. 옛날 같지가 않아요. 지금은 애들이 집에 있는 게 아니고 일 저기 뭐 다니기 때문에 자기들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뭘 경 있나 없지.
난 돈빵 소리 안 치나?
아이고, 아이고. 아유. 아이고, 내 허리가 이렇게, 허리가 이렇게 작살이 났는데, 이 사람아, 무슨 놈의 돈을 벌어.
이리 가, 이리 가.
돈 벌기, 그냥 입에 풀칠하고 사는 거지. 뭐, 돈을 벌어. 이렇게 허리가 다, 응? 완전히 고장나서 이렇게, 응? 날씨가 조금만 바람 불어도 허리가 아프고, 조금만 흐려도 아프고, 이렇게 밖에 나오는 것도 힘든 사람인데,
내일 저 갔다 와야 되나? 내일 저 명절이니까 그래도 가서 싹 씻고 가야지. 그럼 또 남의 집 가려면 뭐. 가려면 싹 씻고 가야지.
남의 집이야. 야, 일로 올라와. 저 차가 툭 치고 가면 어떡하려고 저러고 올라가, 이쪽으로 인도로.
그래도 더 가려면 싹 씻고 가야지.
인도로 올라가야지.
명절이니까.
차길에 나왔으면 이게 뭐 시어가 뭐 아파트 길인 줄 아나.
목욕 싹 하고 가야지.
차길로 갈 때는 올라가, 인도로 가야지. 인도가 있는 데선. 나도 이쪽으로 인도로 올라가야 될 거야 지금. 인도로 들어갈 거야 이제.
와, 빨리 가지 말고.
아, 이쪽으로 올라갈 거라고 그러게. 인도가 텅텅 비었는데 인도로 가지 왜 찾길로 가고 그래. 큰일 날라고. 아, 저기 화장실 둘렀다 가야 되는데 또 저 가서 참지 뭐. 저기 가서 서브센터 가서 저기 화장실 있으니까 거기까지 참아야지 뭐. 서브센터 가지.
이거 나 보험 하나 들어줄까? 어떡할까?
아유, 그런 소리 좀 하지 마라. 아유.
간일이 가요.
애들아 의논을 해보고 해야지 뭐. 혼자 해, 의논을 해갖고 해야지. 아유, 뭐.
만기가 27살까지도 이제
애들
지금은 돈 안 내, 아무것도 안 나.
안전운전을 위해서 제가 저기 가서 영상을 적고 가겠습니다. 저 사거리 큰 길에 가서 영상을 잠깐 적고 가겠습니다. 여기 사람은 없어요. 여기 골목길이 돼서 사람은 없어요. 큰 길로 나가면 아무래도 차가 많이 다니니까 큰 길에 가서 영상을 적고 가야 되겠습니다. 조금만 더 가고. 아, 이거 같이 일행이 있을 때는 이게 2단이나 3단 놓고 조정하면서 가야 돼요.
형 이거 타고 그래.
3단으로.
그냥 저
콜택시 타고 그래, 콜택시 타고. 11시 저기니까 11시 예약해서 가면 뭐 12시 되면 가는 거지 뭐.
올 때까지.
11시 올 때는 뭐 또 올 때도 뭐 그런 식으로 와야지 뭐. 올 때 태다 준다 그러지만 뭐, 뭐 탈 일 있어. 저기. 뭐라 고생시켜. 딱 콜택시. 장애인 콜택시 딱 저기에서 가면은 그게 편하지. 서로 부담 가게 할 필요 없지. 나, 이가 서로 서로 아픈, 다 몸들이 아픈데, 아픈 저기 해야지.
그래서 흉하고 나서 이거 모르고 나중에
아, 그래서. 놀가 뭐, 저 고스톱을 칠 줄 알아. 뭘 할 줄 알아. 뭐 노래를 하는 고스톱을 <clears throat> 고스톱을 치고 그래서. 고스톱도 못 배우고,
고수도 수에 앉아치면 되지.
난 고스톱도 못 배우고, 형도 고스톱도 안 배우고, 볼만 차로 다니고 그래서 뭐, 할 줄 아나? 고스톱을 줄 알고,
우린 저기 언니하고 언니들 모이면 영월 언니하고 걔네 큰 언니하고 큰 언니 살았을 때 오빠하고 카트 치게 고수도 쳐가지고
얼른 먹고 뭐 빠져야지 뭐. 미나토?
뭐 내기하고
그냥 그림만 맞추면 되는 건데, 하긴.
뭐 뭐하고.
그림만 맞춰주면 되는데. 그림만 맞춰주면 되는데, 되기는 되는데. 아, 얇은 걸 여러 개 입어야지. 괜히 두꺼운 거 입을 필요가 없어, 몸투네. 오늘 바람 안 부니까 이렇게 이불 담요 뒤집어 쓰고, 잠바 얇은 거 하나 입고, 잠바 입기 전에 얇은 내복 입었지. 또 얇은 목티 입었지. 또 조끼 두툼한 거 안에 입었지.
양쪽이 아니고.
그리고 얇은 거 4개 입었네, 4개. 윗돌이 4개 있고, 아랫돌이 내복 입고, 저기 손바지 있고, 2개, 아래는 2개 있고, 위에는 4개 입었어, 4개. 위에가 상체가 추위를 많이 타니까, 상체가 추우면은 전체적으로 몸이 떨리니까, 상체를 좀 저기, 그 정도 입으니까 안 춥네요. 이렇게 천천히 가니까. 빨리 가면 더 추워, 이거.
응.
이쪽으로 건너서 저쪽으로 꼭 가려면은, 한 번 건너지, 뭐, 저쪽으로 건넜다, 저쪽으로 건넜다 그래. 여기서 한 번 건너 끝나는 건데. 여기서 잠깐 대기하면서 영상을 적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